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방영 중인 인기 프로그램 신랑 수업에서 또 한 번 세간의 이목을 끌만한 엄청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에녹과 강혜연입니다. 이미 수많은 팬들에게 둘 사이의 애정 전선이 관심을 받고 있었지만 이번에 공개된 서프라이즈 이벤트는 그야말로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강혜연을 위해 준비한 깜짝 이벤트가 그들의 관계를 결혼으로 한층 더 가까이 하게 만든 것이 아닐까 하는 추측들이 팬들 사이에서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 서프라이즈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었습니다. 에녹의 진심 어린 노력이 고스란히 담긴 감동적인 순간이었고, 이로 인해 강혜연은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보다도 이 서프라이즈 이벤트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 속의 설정에 불과한지, 아니면 실제 두 사람의 관계가 더 깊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순간인지에 대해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추측이 오가고 있습니다. 최근 방영된 에피소드에서는 에녹이 강혜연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서프라이즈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이 장면이 방영되자마자 수많은 네티즌들은 충격과 감동에 휩싸였으며 에스엔에스는 그야말로 폭발했습니다. 에녹, 이제 강혜연 잡았다 라는 반응부터 시작해 이제 결혼 날짜만 잡으면 되겠네 라는 댓글이 폭주하며 그들의 관계가 이제 단순한 동료에서 진정한 연인으로 발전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 특별한 순간은 서울의 한 고급 호텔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에녹은 강혜연을 위한 맞춤형 서프라이즈를 준비하며 그녀에게 평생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하고자 했습니다. 에녹의 세심함과 디테일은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그가 준비한 이벤트는 호텔 측과 사전 협의를 통해 루프탑 전체를 대여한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준비는 마치 한 편의 로맨틱 영화의 한 장면을 연상케 했습니다. 아름다운 서울의 야경을 배경으로 촛불과 꽃들로 장식된 테이블, 그리고 둘만을 위한 프라이빗한 공간이 마련되었고, 그 분위기는 감동을 넘어서 그야말로 꿈같은 순간이었습니다. 강혜연은 단순히 저녁 식사 자리라고만 생각하고 있었지만 호텔에 도착하자마자 그녀는 그 자리를 가득 채운 로맨틱한 분위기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에녹은 준비한 모든 디테일 하나하나가 강혜연을 감동시키기 위한 것이었고, 특히 에녹이 직접 쓴 편지를 건네는 순간은 모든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편지에는 에녹이 그녀를 향한 진심과 함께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다짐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편지를 읽은 강혜연은 눈물을 참지 못했고 그 감동의 순간은 방송을 타고 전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에녹의 놀라운 서프라이즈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강혜연을 위해 특별히 제작된 맞춤형 반지를 준비해 그녀에게 건넸습니다. 이 반지를 건네며 에녹은 이 반지는 우리 사랑의 증표이다. 앞으로 함께 걸어갈 길의 시작을 의미한다. 고 말하며 진심을 고백했습니다. 강혜연은 에녹의 정성에 깊이 감동했고 그녀는 눈물 속에서 에녹의 손을 꼭 잡으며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이 순간이 방송을 통해 공개되자 시청자들은 그야말로 열광했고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관심은 그 어느 때보다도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방송 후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결혼 준비는 이제 시작된 것, 이제 그만 미루고 결혼 발표해라 등 수많은 댓글과 추측들이 넘쳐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팬들이 이 서프라이즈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두 사람의 결혼 준비에 대한 신호탄이라는 강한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렇게까지 준비했다는 것은 더 이상 친구로 남을 수 없다는 뜻 아니냐? 는 의견부터 강혜연도 이제 마음을 다 열었으니 결혼식만 남았다 는 반응까지 모두가 그들의 미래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가까운 지인들 역시 이번 서프라이즈에 대해 이미 알고 있었거나 준비 과정에 직접 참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강혜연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동료인 가수 김다현은 이 서프라이즈가 공개된 후 언니, 이제 에녹 오빠한테 제대로 잡혔네. 이젠 도망 못 가겠어. 라고 장난스럽게 말하며 그녀가 이미 에녹의 서프라이즈 이브를 알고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김다현은 이어 에녹 오빠가 이렇게 신경 써서 준비한 걸 보면 언니를 정말 사랑하는 게 확실해. 라며 두 사람의 관계를 응원했습니다. 에녹의 절친한 동료인 배우 박지은 역시 방송 후 에녹에게 전화를 걸어 형은 정말 제대로 했다. 혜연씨가 감동해서 눈물 흘린 거 보니까 나도 뭉클했어. 라며 축하의 말을 전했습니다. 이어 형, 이제 혜연씨와의 미래를 본격적으로 준비하는 거야. 이제 나한테 자문 구하지 말고 직접 알아서 해. 라고 농담 섞인 격려의 말을 덧붙이며 두 사람의 결혼 준비를 응원했습니다. 강혜연의 가족들 역시 이번 서프라이즈에 대해 미리 알고 있었으며 방송을 통해 그 장면을 본 후 모두 기뻐했습니다.
강혜연의 동생은 그녀에게 언니, 드디어 오빠가 큰 결심을 했네. 앞으로 행복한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어. 라며 그녀를 응원했습니다. 들은 이번 서프라이즈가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음을 느끼며 그들의 미래를 진심으로 축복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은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갈까요? 이번 서프라이즈가 단순한 이벤트에 그치지 않고 그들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신호탄이 될 수 있을까요? 에녹과 강혜연이 앞으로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그리고 또 다른 서프라이즈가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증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숨을 죽이며 그들의 다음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서프라이즈 이벤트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 속 한 장면을 넘어서 그들의 관계가 결혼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암시하고 있는 중요한 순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과연 두 사람은 이미 결혼을 염두에 두고 있을까요? 아니면 그들이 준비한 더 큰 이벤트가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관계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 이들의 사랑 이야기가 어디로 향할지 주목할 만한 순간입니다. 특히 에녹과 강혜연의 관계에 대한 추측과 소문이 날로 커져가는 가운데 이번 서프라이즈는 시청자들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에녹의 진심 어린 서프라이즈는 시청자들에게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들었고, 방송을 본 많은 사람들은 진정한 사랑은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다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관계는 이미 예능 프로그램 속의 단순한 설정을 넘어 실제 연인 관계로 발전하고 있다는 강한 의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날 레스토랑의 분위기는 그야말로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로맨틱하고 감동적이었습니다. 에녹이 강혜연을 위해 준비한 서프라이즈와 그들의 대화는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레스토랑 직원들 또한 그들의 진심 어린 순간을 목격하며 감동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 직원은 두 분이 너무 아름다워 보였어요. 에녹 씨가 강혜연 씨를 위해 준비한 이벤트는 정말 세심하고 따뜻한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저희도 이벤트의 작은 부분이라도 참여할 수 있어 영광이었어요. 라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다른 직원은 이런 특별한 순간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어 기뻤고 두 분이 앞으로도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하며 두 사람의 미래를 응원했습니다. 레스토랑 내부는 에녹과 강혜연의 서프라이즈 이벤트로 인해 평소보다 더욱 따뜻하고 행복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고, 레스토랑은 그날 밤 특별한 기억을 남긴 장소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관계는 이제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그야말로 결혼을 앞둔 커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듯합니다. 이들의 다음 행보는 과연 무엇일까요? 결혼 발표가 임박한 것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놀라운 서프라이즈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가 결혼이라는 결실로 이어질지 앞으로의 전개가 기대됩니다. 모든 팬들과 시청자들은 두 사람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고 그들이 행복한 결말을 맞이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이야기의 끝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과연 에녹과 강혜연은 결혼에 골인하게 될까요? 아니면 그들의 사랑이 더 큰 시련을 겪을까요? 모두가 숨죽여 기다리는 두 사람의 다음 장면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